Hello everyone, it's Daniel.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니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cross라는 단어인데 cross 단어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가로지르다 이런 식으로 동사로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뜻 말고도 영어 회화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우리가 잘 못 쓰는 표현 두 가지만 알려드리고 갈게요. 일단 cross는 여러분 숙어가 하나 있어요. Cross my mind요. Cross my mind 하면 내가 지금 생각이 나다, 뭐뭐에 대해서 생각이 나다, 문득 생각이 나다 이런 표현인데 예문을 들어드릴게요. Right now, lots of things cross my mind. Right now, lots of things cross my mind. 지금 내 머릿속에 많은 것들이 생각났어. 많은 것들이 지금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네? 이런 식으로 cross my mind 해서 어떠한 것들이 내가 지금 생각이 나다 할 때 cross my mind라는 숙어를 하나 써보시면 너무 좋겠고요. 또 두 번째는 여러분 cross는 형용사의 뜻도 있어요. 그래서 화나다, annoying, irritating, 이 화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I was cross with your fault. I was cross with your mistake. 오케이? 이 뜻은 뭐냐면 나 지금 나는 너의 실수 때문에 화가 났었어. 그래서 I was cross with 한 다음에 you를 써주시면 돼요. 명사형으로. 그래서 한 번 더 들려드리면 I was cross with your fault. I was cross with your mistake. 그래서 cross my mind 그리고 cross가 형용사로 화나다라고 사용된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Alright, thank you. Have a great day.